교회는 무엇입니까? 구원받은 자들의 모임입니까? 아니면 세상 권세와 손잡은 조직입니까? 여러분, 교회사를 들여다보면 공식 기록 밖에서 성경과 믿음을 붙든 사람들의 이야기가 흐르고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오늘 우리는 그 본문 밖의 불꽃들, 바로 노바티안, 도나투스, 몬타누스의 길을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이것은 캐롤 박사가 쓴 피 흘린 발자취의 내용을 정리해가지고 제가 보충해서 전하는 것입니다. 자, 먼저 첫째로 노바티안입니다. 타협하지 않은 교회. 이 노바티안 운동에 대해서는 지난 시간에 전했습니다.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3세기 중반 로마 황제 데키우스가 전 시민에게 로마 신에게 분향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거부하면 처형. 그 결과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순교하거나 배교합니다. 노바티안은 로마의 영적 지도자였는데 배교자들을 아무 회개 없이 받아들이는 로마 주교의 결정에 반대합니다. 그는 외칩니다. 거룩한 교회는 배교자를 쉽게 받아들일 수 없다. 그는 교회의 순결을 지키기 위해 독립된 교회 공동체를 세웁니다. 독립교회가 된 거죠. 비록 이단으로 몰렸지만 그는 변절한 제도교회가 아닌 성경적 거룩함을 택했습니다. 노바티안은 무명의 순교자들의 교회가 되기를 선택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도나투스가 있습니다. 이것은 세속 권력과 결별한 교회다라는 이제 부제를 달 수가 있습니다. 4세기 초에 디오클레티아누스의 대박해가 끝나고 콘스탄틴 대제가 기독교를 공인합니다. 이제 교회는 국가와 손을 잡은 공식 종교가 된 거죠. 그러나 이 과정에서 배교자 지도자들이 다시 교회 안에서 권력을 잡게 됩니다. 북아프리카의 지도자 도나투스는 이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성례는 순결한 자에 의해 베풀어져야 유효하다, 이런 주장을 합니다. 그는 국가 권력과 결탁한 교회를 타락한 교회로 보고 도나투스파 교회 운동을 시작한 것입니다. 도나투스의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거룩하지 않으면 교회가 아니다. 도나투스는 교회가 권력이 아니라 진리 위에 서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도나투스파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몬타누스입니다. 이 사람은 성령의 불꽃을 외친 사람이다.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2세기 후반에 교회는 조직화되기 시작합니다. 감독 제도가 강화되고 교리는 체계화되며 성령의 은사는 점점 약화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프리기아, 브루기아를 말하죠. 프리기아 출신의 몬타누스는 두 명의 여성 예언자와 함께 성령의 임재와 경건의 삶을 외쳤다고 전해집니다.
그리스도는 곧 오신다. 거룩한 금식, 경건으로 준비하라. 이렇게 이제 외친 거죠. 그는 말씀과 함께 직접적 계시와 은사를 강조했고 당시 교회는 그를 이단으로 배척합니다. 그러나 오늘날 학자들 중 일부는 초대교회의 열정을 회복시키려 한 진지한 운동만큼은 본받아야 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노바티안은 3세기 중반 로마에서, 도나투스는 4세기에 아프리카에서, 그리고 몬타누스는 2세기 말 고대 소아시아 지역인 프리기아, 오늘날 터키 중서부 지역인 예스키셰이르, 그리고 아피온, 코니아 일대를 말하는데, 이것은 성경 사도행전 2장 10절에서 브루기아가 바로 이 지역입니다. 그때 당시 브리기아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베드로가 전하는 설교를 들었고 복음을 전했던 것으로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제도권 안에 있는 카톨릭을 반대하고 오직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본문 밖으로 나간 신앙인들이라고 평합니다. 노바티안은 말합니다. 진리는 배교자와 타협하지 않는다. 도나투스는 외쳤습니다. 거룩하지 않은 교회는 교회가 아니다. 그리고 몬타누스는 성령 없이 무슨 교회가 가능한가, 이렇게 이제 외쳤다고 전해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다룬 이들은 본문 밖에서 빛났던 불꽃이다, 이렇게 역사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역사책에서 지워졌지만 본문 안에 있던 카톨릭을 벗어났던 신앙인들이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 정신을 본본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질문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렇게 해서 나와가지고 피 흘린 순교자의 신앙을 가졌던 이 사람들의 교리적인 정체성은 그렇다면 다 옳았던 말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교회사를 바라볼 때 제도권 밖에 있었던 순교자들과 말씀 중심 공동체를 조명한다는 점에서는 의미가 있지만 성경 말씀 그대로를 믿는 우리의 믿음, 세대주의적인 믿음, 성경 중심적인 신앙의 관점에서 본다면 그들의 주장을 무조건 옹호하거나 이상화하는 데는 신중함이 필요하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믿음의 정체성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과 어떤 것이 같고 다른가를 찾아봐야 됩니다. 무조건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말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노바티안입니다. 교회의 순결 강조는 그렇게 돼야죠. 그렇지만 회복은 불가능하다. 이것은 성경적이지 않다는 것입니다. 노바티안은 교회의 도덕적, 영적 순결성을 강조하였고 타락한 제도교회와 분리된 공동체를 형성하려 했다는 점에서는 구별된 교회라는 성경적 원칙과 맞는 것입니다.
배교한 자들의 무분별한 회복을 거부한 것은 죄에 대한 단호한 태도를 보여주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결정적 오류가 뭐냐면 배교자는 회복될 수 없다는 주장입니다. 이것은 성경과 배치되는 주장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를 보십시오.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던 제자였습니다. 노바티안의 주장대로 한다면 베드로는 받아들여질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에게 디베랴 바닷가로 직접 찾아가셨습니다. 구운 생선으로 조반도 챙겨주시고 베드로 속에 있는 주님을 향한 믿음을 꺼내 보이게 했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셔서 베드로가 비록 부인은 했지만 그 마음은 언제나 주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드러나게 하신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문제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수요일날 저녁마다 고린도 전서 강해를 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은 세상에서도 드러내기 어려운 용어들, 그런 성적인 범죄를 저지르고 분열과 파당과 질서가 무너진 교회였지만 고린도 전서를 쓰고 후서를 써서 그들을 바로잡으려고 했습니다. 교회는 징계와 회복을 함께 지행해야 하며 회개한 자에게 긍휼을 베푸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노바티안은 교회의 거룩함을 향한 진지한 추구는 본받아야 하겠지만 극단적으로 회복 불가주의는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바와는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도나투스입니다. 진리를 지키려 했지만 성례 중심의 율법주의로 흘렀다는 거죠. 긍정적 평가는 뭐냐면 국가와 결탁한 이 카톨릭 타락한 교회에 저항하고 거룩한 삶을 강조한 점은 분리주의 원칙과 맞는 겁니다. 도나투스파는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말씀 중심의 공동체를 지향하려 했다는 것은 칭찬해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도나투스파의 핵심 주장은 불경건한 자가 준 침례는 무효라는 것으로 이는 침례의 본질을 성도의 믿음이 아니라 집권자의 자격에 두는 오류입니다. 이는 침례의 의미를 외적 행위로 환원시키려는 성례주의적 요소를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은혜보다는 행위 중심의 구원관으로 흐를 위험이 있다는 거죠. 거룩을 위한 분리의 정신은 칭찬할 만하지만 은혜와 회복의 믿음, 침례의 본질에 대한 왜곡은 심각한 문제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세 번째로 몬타누스입니다. 성령의 은사를 갈망했지만 그렇지만 계시의 종결과 충돌된 그런 몬타누스 파입니다. 긍정적으로 볼 때는 몬타누스는 2세기 중반 교회가 점점 제도화되고 카톨릭화됐다는 말이죠. 형식적이고 도덕적으로 느슨해져 가던 시대에 등장을 했다는 것은 칭찬할 만합니다. 그는 프리기아에서 두 명의 여성 예언자와 함께 이런 점들을 강조했습니다. 성령의 강력한 역사와 임재, 회개와 금식, 경건한 삶, 임박한 재림에 대한 준비, 이걸 강조했다는 거죠. 이러한 강조는 오늘날 복음이 희석되고 세속화된 교회에 도전이 될 수 있는 이 경건의 열정이라는 점에서 부분적으로 우리는 좋게 평가할 수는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여러분, 몬타누스 운동은 심각한 신학적 문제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들은 단순한 운사 운동이 아니라 성경의 권위와 질서를 넘어서려는 운동이었습니다. 계시는 끝났는데 성경 외에 계시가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몬타누스는 성령께서 자신과 여성 예언자들을 통해서 새로운 명령과 계시를 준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미 사도적 계시로 완성되었고 성경 외의 추가 계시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8절 19절에 보면은 내가 이 책의 대언의 말씀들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어떤 사람이 이것들에다 더하면 하나님께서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어떤 사람이 이 대언의 책의 말씀들에서 빼면 하나님께서 생명책과 거룩한 도시와 이 책에 기록된 것들로부터 그의 부분을 빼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즉 성경은 완성된 하나님의 말씀이고 이후에는 어떠한 새 계시도 필요 없고 허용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침례교도적인 믿음에 보면은 여성이 남성들에게 가르치거나 활동하는 것을 하지 않습니다. 여성의 공적 예언 활동, 성경 질서와 위반되기 때문입니다. 몬타누스 운동의 또 다른 특징이 뭐냐면 여성 예언자인 프리스킬라와 막시밀라가 공개적으로 말씀을 전하면서 자기는 계시를 받았다 하면서 새 계시를 선포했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계시는 이미 사도시대로 끝이 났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자가 교회에서 가르치거나 권위를 갖고 남자를 가르치는 것을 분명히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매님들이 교사가 되지 못한다, 그 말은 아닙니다. 남성들 위에서 그것을 가르치는 것은 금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34절 그리고 디모데전서 2장 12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성의 역할은 분명히 가정과 교회 안에서 성경적으로 제한이 되고 있고 예언이나 가르침의 권위를 갖는 것은 성경 질서에 어긋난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성령의 인도를 강조합니다. 성령을 강조한다는 명분으로 몬타누스 운동은 때때로 말씀 중심의 신앙을 넘어서 신비주의적 영감을 따르려 했습니다. 하지만 성령은 말씀을 떠나 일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기록된 성경을 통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성령 충만은 감정적 고양이나 신비 체험이 아니라 말씀에 복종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 삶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오늘날의 신사도 운동이나 오순절 운동과 똑같다는 이야기죠. 오늘날 교회가 성령의 역사와 경건한 긴장감을 회복해야 한다는 점에서 몬타누스의 외침은 도전이 될 수 있지만 그가 주장한 성경의 계시 그리고 신비주의적 체험 중심 신앙은 분명히 성경과 충돌하는 비성경적인 요소입니다. 우리는 성령 충만을 사모하되 반드시 보존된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야 하며 모든 은사는 기록된 말씀을 중심으로 분별되어야 합니다. 여기 제가 도표를 하나 그렸습니다. 노바티안, 도나투스, 몬타누스의 긍정적 측면, 성경적 비판, 그리고 결론입니다. 자, 결론을 맺겠습니다. 이들은 핏빛 신앙을 가진, 피 흘린 발자취의 신앙을 가진 저항자들이었지만 그들이 주장한 내용 모두가 성경적 기준에 부합한 것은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열정은 본받아야 됩니다. 그들의 교리는 오직 성경으로 분별해야 합니다. 성경의 모든 영을 다 믿지 말고 하나님께 속했나 시험해보라고 하셨죠? 오늘날 우리가 세대주의적 믿음 그리고 보존된 하나님의 말씀 킹제임스 성경에서 교회의 거룩함을 지키려 할 때 이 역사적 인물들의 열정은 도전이 되지만 최종 권위는 오직 보존된 성경 말씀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